나요? 네, 경기 준비됐으면 3경기 바로 가시죠.
네.
오프닝 시작합니다. 3경기 1대1 상황에서 Circuit Breaker로 갑니다. 결승전은 이런 맛에 해봐야죠. 결승전 3경기 시작했습니다. 먼저 보이신 진영 7시 붉은색 테란의 홍성준 선수의 진영입니다. 자, 이번엔 대각선이 나왔어요. 자, 이 경기를 따내면서 경기를 원점으로 돌린 김태훈 선수의 저그 진영입니다. 자, 먼저 서킷 브레이커도 양 선수 데이터 한번 보고 갈게요. 일단 홍성준 선수는 서킷 브레이커에서 1승 0패를 기록하고 있는데 저그전은 기록이 없습니다. 자, 반대로 김태훈 선수는 서킷 브레이커에서 2승 1패를 기록하고 있는데 마찬가지로 테란전은 기록이 없어요. 예, 아무래도 공식대회에서 결승전 4강전 이전까지는 지나치게 투혼 위주로 대회가 많이 이루어졌기 때문이죠.
그쵸.
서킷 브레이커는 58.8%로 테란이 앞서고 있는데 이미 투혼도 이랬고 사실 이런 스폰빵닷컴의 데이터는 오늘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그렇죠. 보통 모든 맵들이 다 테란이 조금 앞서긴 앞서요. 이게 테란이 다루기 어려운 종족인데 이 정상급이 됐을 때는 좀 가장 강력하죠, 아무래도. <laughs>
그리고 뭐 맵의 영향이라기보단 그냥 테란과 저그의 종족 상성의 차이에 의한 승률 정도기 때문에 그
그렇죠. 네네네. 그래서 좀 비슷하다 하면 저그가 오히려 좋은 맵이라 할 수 있어요. 네.
그쵸. 충분히 할 만한 맵이라고 평가를 받죠. 약간 궁금한 게 홍성준 선수가 만약에 준비해온 빌드가 따로 있으면 모르겠는데 없으면은 제 생각에 여기서 약간 변수를 둘 것 같거든요.
아, 근데 가스를 파는 모습이죠.
가스를 카나요? 아, 일단 팩토리를 가네요.
네. 그리고 네.
그래서 저그는 앞마당, 12 앞마당 무난하게 하고 있고요.
일단 저희가 이제 아마추어고 이제 다 프로 선수가 아니기 때문에 이게 심리전이 굉장히 좀 경기력에 영향을 많이 미칠 것 같은데 지금 이 경기를 김태훈 선수가 따내면서 또 김태훈 선수가 이제는 조금 낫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쵸.
지금 상황이.
그쵸.
그리고 사실 거리적인 측면에서도 지금 대각선이 나왔기 때문에 이 맵은 전반적으로 자원이 굉장히 많은 맵인데 대각선까지 나왔다는 얘기는 저그가 굉장히 이렇게 물량 위주 플레이를 하기가 편한 맵이다라고 볼 수 있거든요.
네. 그렇죠.
그래서 어떤 선택을 할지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투 해처리래요. 지금까지 경기 양상과는 일단은 동일해요.
네, 동일합니다. 아주, 아주 그냥 똑같습니다, 양 선수.
네. 거의 복사 붙여넣기죠 지금.
네.
바깥에
오늘 모기는 없나요?
모기는요, 제가 어제 뛰어가지고 물고 잡았거든요.
<laughs>
만나지 않을 것 같아요.
다행이네요. 네. 일단 홍성준 선수는 바로 이 대각정찰 온 거죠?
그쵸. 한 원서치 바로 되죠 대각으로.
네. 그리고 김태훈 선수도 지금 내려갔고요. 이렇게.
근데 일단 못 볼 것 같긴 하죠. 이미 예 입구에 있기 때문에. 이게 이 보였 근데 아마 예상은 하고 있을 것 같아요. 팩토리가 지어진 게 살짝 시야상 보였을 수도 있는데
그렇죠.
아마 예상을 하고 있지 않을까.
네.
사저글링. 저글링을 좀 많이 찍었네요 대각인데.
그러게요.
네. 왜 이렇게 조용하신가요 빗돌님?
<laughs> 더우신가요?
말씀이 없으셔 가지고
<laughs>
어요.
이게 약간 저희의 롤이 빗돌님이 진행을 하고 저희가 약간 부연 설명을 하는 그런 약간의 포지션인데 말씀이 없으셔서 타이밍을 못 잡겠어요.
네. 일단은 one factory vulture 찍었고 다음 tech tree가 starport네요.
어. 스타포트 원원원을 가려고 하나요?
네.
자, 일단은 아까랑 비슷한 상황으로 출발을 하고 있어요. 또 vulture 나가고 있고요.
네.
이러면서 이거 나가면 아무래도 또 sunken colony와 hatchery는 또 있겠죠?
어?
네.
이미 짓고 있죠.
테크는 지금 홍성준 선수는 세 경기가 일단 메카닉 출발은 같은데 상세 빌드가 달라요.
그쵸. 아. 이거 원업
Starport가 올라가 있어요. Starport가 올라가 있어요.
투팩 지금 이거는 앞마당보다는 완전히 흔들어 주고 뭔가를 할 것 같은데 이렇게 되면 dropship
네. 이 빠른 네, 그렇죠.
그쵸. dropship 속업 vulture 정도를 고려를 하고 있는 것 같죠?
네. 4vulture drop. 네.
네 4 vulture drop. 이게 이제 게다가 거리가 대각이다 보니까 overlord 시야가 많이 확보가 안 돼서 dropship이 가는 거 놓치게 되면 굉장히 당할 수도 있을 것 같거든요.
또 맵이 넓어서 저글링 버티기도 좀 복잡하고요.
그쵸. 맵이 넓기도 하고. 그쵸. 이번에 변수를
일단 김태훈 선수는 마찬가지로 spire 올라가고 있습니다.
네, 이 경기 끝나고 이벤트 한 번 더 할 거예요, 시청자 여러분. 그래도 없는 예산 많이 쪼갰습니다. 많이 해왔어요.
지금 결승전 김은중 회장님도 방송을 통해서 보고 계시다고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지금 많이 괜찮아지셨는지 모르겠네요, 지금. 네.
회장은 아마 참석은 안 하시겠, 방송으로 응원하고. 자, 일단 dropship 나옵니다.
속업 됐고 아머리까지 짓고 있고요.
그러면서 아머리 올라가고, 예.
네.
지금 리쌍 해설님께서 말씀하신 4벌 드랍, 네.
아, 3벌이죠? 4벌이에요? 3벌이 아닌가요? 4벌이었나요?
4벌입니다, 4벌.
1 명 나가 있던 1 마리가 합류했습니다.
네.
그런가요?
네. 아 아닌가요?
4벌, 4벌처가 탄 것 같은데요, 제가 봤을 때는.
아 안
자, 여기서 퀴즈 나갑니다. 저 dropship 안에는 vulture가 몇 개 타 있을까요? 3벌이냐, 4벌이냐?
<laughs>
네.
아니면 1 기는 다 붙을 것 같기도 한데.
자,
근데 제가 봤을 땐 4벌처였어요.
아하.
맞추시는 분에게 상품 나갑니다.
너무 참여 시간이 적은 이벤트 아닙니까? 내리는 순간 답이 나오는데.
네.
자,
이거 아예 모르고 있거든요 이거. 아 이거 아
둘, 셋,
4벌처죠.
봤네요.
4벌처예요.
네 개, 네 개 나왔습니다.
봤어요, 봤어요.
자, 그러면 DMC 덴마님과 김영건 선수가 답을 올려주셨는데,
아 이거 앞마당 찍어 잡아야죠. 이거 찍어 잡아야죠.
김영건 선수 축하드리고요.
어허. 어.
자, 경기 보시죠. 자, 드론 두 개.
이거 거의 피해가 없죠?
자,
이건 피가 없다고 봐야 되거든요 거의.
뭐 하나요? 뭐 하나요?
이거
지금 lair 내구력 테스트 한번 했어요.
이거는 피해가 거의 없는 상황이거든요.
벌처 뭐 하나요, 지금?
자, vulture.
지금 드론이
하나,
드론이 한두 기 잡혔어요, 한두 기.
2 바
두 기 잡혔어요, 두 기.
어.
아, 두 기, 두 기, 두 기.
이거 너무 못 잡았는데요.
자, 요거 뮤탈 마린 세 기. 야, 일단 홍성준 선수 약간 흔들리는 모습 보이는데요.
아니,
<unintelligible>
이거 피해가 그냥 아예 없죠, 타이밍이.
자, 이렇게 했으면 지금 본진에서 지금 뭐 터렛이라든지 발키리라든지 준비가 돼야 되거든요.
뮤탈이 좀 빨랐어요, 네네.
이거 아니면 뮤탈 막기가 쉽지 않은데.
이거 위험할 수 있다. 근데 대각선이기 때문에
자, 지금 아카데미가 없죠? 지금 아카데미 없어서 발키리 안 찍히고요.
네.
일단은 근데 막
자, 이거는 위험할 수 있겠는데요. 위험할 수 있겠는데요.
아 이게 아 근데 일단은 막기는 막을 것 같은데
네. 막기는 막을 수 있을 것 같은데, 네.
자, 네, 타이밍, 그래도 타이밍 좋게 터렛 완성됐는데.
네, 막기는 막을 것 무리를 안 할 것 같아요. 타이밍 괜찮아요. 아 근데 이게 지금 앞마당을 가져가지 않으면서 하고 있는 빌드이기 때문에 이거 드랍 잡아주는 게 좋습니다.
아, 네, 나가는 거는 못 본 것 같아요.
다시 타죠?
자, 오히려 지금이, 다 근데 본진에 이미 sunken colony 짓지 않았나요?
아 다시 한번 지었습니다.
아, 본진,
네, 지었어요, 네.
이렇게 되면 그냥 빼는 게 낫습니다. 이건 오히려 vulture 낭비일 수도 있고 이거 나가는 <unintelligible>
자, 그래도, 일단 그래도 계속해서 골리앗을 찍지 않고 vulture를 찍으면서, 네, 시간 벌고 뭔가에 좀, 공략 포인트를 만들려고 하는 것 같아요.
시간을 벌어가는 거죠. 지금 본진 테크가 그냥 골리앗인가요 지금?
골리앗이에요, 골리앗이에요.
골리앗, 골리앗.
자, 이렇게 평범하게 가면 경기처럼 흘러갈 가능성이 높아요, 지금은.
아 이거 이렇게 되면
이 경기보다 훨씬 김태훈 선수가 유리하죠, 지금.
훨씬 낫죠. 지금 게다가 3 시를 진짜 좋은 판단해 주고 있는 게 앞마당 가져오고 있는 거를 이거 잡아줄 수 있겠죠 dropship?
자, dropship 받고, 자, 이러면서 김태훈 선수는 3시에 지금 hatchery도 올라가고 있고요.
와 이거 빨리 잡으면은 정말
자, 드론 한 3기, 4기는 잡아야 돼요.
이거 <unintelligible> 아 sunken을 깼네요.
네. 자, 앞마당 볼까요? 앞마당 볼까요? 둘, 셋, 넷.
네.
자, 더 잡아야 되거든요.
네.
아, 3기 잡힌 것 같죠?
아 3 개 가지고는 안 되거든요.
아, 성큰이 본인이 깨신 거 깼죠 지금 스스로.
어.
자, 지금 네,
가스 캐는 걸 방해했기 때문에
가스 때문에. 예, 네네.
가스가 돌아서 깨는 걸 방해받아서 깨버렸는데,
이게 아 이렇게 되면 오히려 저그가 이득이거든요. 드랍 잡아주면 좋겠지만 잡을 수 있나요?
이거 만나겠어요, 만나겠어요.
맞나 이거 무빙샷으로 잡아줄 수도 있죠.
네.
골리앗 미리 안 나오면 잡죠?
그냥 잡죠, 잡죠. 네.
아 잡네요. 이렇게 되면은 정말 유리해진 상황이거든요. 게다가 이게 지금 저 테란이 앞마당을 가져갈 것이라고 판단을 하고 3 시를 먼저 가져가 줬기 때문에 자원적으로도 굉장히 부유하게 할 수 있고요. 아 SCV 잡아준 거 좋고요.
아, 지금 손이 다 풀렸어요, 김태훈 선수.
그렇죠. 다 풀렸어요.
손 풀렸어요.
자신감 있죠, 뮤탈 움직임이.
손 풀렸어요. 자, 과연.
뮤탈 움직임이 아주 자신감 있죠.
지금 골리앗
네, 많이 그냥 이건 왜 맞은 거죠?
<laughs> 각을 보다가 각이 안
<laughs>
네, 약간
나온 거죠? 그냥 <unintelligible>
그렇죠, 네.
몽둥이 맞고 <laughs> 자리 돌아갔어요.
이게
워낙 사정거리가 길기 때문에 골리앗이.
그쵸. 이게 마린이 아니기 때문에.
네.
자, 지금 이런 상황에서 그래도 네, 그렇죠.
아 근데 이렇게 되면 본진 거든요.
지금 상인동에서 발키리라도 찍거나 아니면 이거 지금 vessel을 가는 게 좋아 보이거든요.
대신 발키리가 없어요.
네, 아카데미도 없기 때문에 발키리가 나올 리는 없어 보이고요.
네.
자, 가스가 워낙 빡빡하기 때문에
가스가 빡빡하기도 하고 지금 저그가 게다가 히드라로 틀면 그만이기 때문에 쉽지가 않아요, 판단을 하기가.
네.
그건 손이 완전 다 풀렸어요, 지금.
네.
풀렸어요. 네, 아까 1경기 때 봤던 뮤탈리스크랑은 다른 뮤탈리스크입니다.
아, 드론 아주 많아요 지금. 드론 바글바글합니다.
드론을 한 타이밍 못 쳤고요.
네, 지금 가스도 저그가 가스가 너무 많아요.
완전 못 쳤고요.
아, 이 반대로 상황이 됐어요 지금. 김태훈 선수가 아주 푸근합니다 지금.
오, 잠깐만, 네, 제가 기억력이 고장난 건가요?
네?
발키리 찍으려면 아카데미 있어야 되지 않나요?
아니, 원래 아머리 있으면 발키리 되죠?
아카데미까지 있어야 되나요?
아, 그런가요?
네.
네.
아머리만 있어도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아까 아머리를 아카데미로 잘못 말씀하신 줄 알고.
아니요. 저는 아카데미가 있어야 된다고 생각하고.
아, 아머리만 있으면 되죠, 아머리.
네. 아 저는
근데 발키리를 안 찍네요, 그러니까.
그렇네요.
뭐, 네, 저희는 안 보고 있었는데 이제
테란유적 아니니까.
저 제
찍을 만도 했었는데 안 찍고 있어요, 네.
아 이러면서 저그는 시간 끌면서 이게 멀티를 하나 더 가져가 주는 판단도 괜찮거든요. 미네랄 쪽이거나 안 그
아, 네. 지금 챔버 올라가고, 히드라리스크는, 이거는 뭐 두 개 MG 누른 거죠.
어? 히드라덴이 두 개인데요? 네. 그렇죠, 그렇죠. 네.
네. 빨리 눌러서 지금 빠르게 그냥 히드라 양으로 그냥 몰아쳐 보겠다라는 것도 보일 수 있고요.
네, 아까는 투챔버, 이번에는 den이 두 개예요.
드론 추가 그쵸.
자, 이제 어느덧 시청자분이 27분까지 늘어나 있습니다.
아 이거는 프로토스 아니 테란이 굉장히 괴로울 수밖에 없는 게 뮤탈이 그대로 살아있기 때문에
웅크려 있을 수밖에 없죠, 계속.
네 웅크려 있을 수밖에 없죠. 자기 본진이 완전히 방어가 될 때까지 뭉켜 있을 수밖에 없고 그런 타이밍
그래도 일단 테란의 메카닉이 조금 모이면 무섭기 때문에 또 vessel도 이제 좀 있으면 나오거든요.
그쵸.
서플 하나 깨줄 수 있죠. 그쵸?
네.
아 좋아요.
서플 잘 깨네요.
잘 깨고 게다가 01 뮤탈이기 때문에 빨리 깨죠. 공방일까지 찍었네요 지금. 아 이거는
네, 잠시 뭐 중계 중에 잠시 소강 상태일 때 저희 프로리그 결승전 홍보도 좀 하겠습니다. 프로리그 결승전은 7월 25일 일요일 8시에 진행될 예정입니다. 제 프로리그 결승전 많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마찬가지로 그때도 김태훈 선수, 홍성준 선수가 같이 나오죠.
어. 그쵸.
상대로.
나오죠. 나오죠. 지금 그래서 사실상 프로리그에 미리 보는 개인 수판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그쵸.
아, 이 김태훈 선수가 지금 16강에서 먼저 만났을 때는 조금
김태훈
패배했는데,
네.
아
덮나요?
자, 뮤탈리스크 많아요.
때려요.
뮤탈 덥네요.
무리죠, 무리죠.
덥네요.
네, 무리죠.
덥나요? 뮤탈 덥나요?
덮나요? 네.
자, 뮤탈 덥나요? 근데, 자, 그래도 좀, 네, 숫자 좀 줄여주고 빠지는 모습이고요.
무리입니다. 무리예요, 무리예요.
지금은 5 시를 가져가고 있기 때문에 굳이 무리해 줄 필요는 없습니다, 김태훈 선수가.
네.
또 많고요.
그쵸. 지금 이 제이멀티의 막 드론이 굉장히 많이 붙었어요.
아, 드론이 바글바글하죠.
바글바글하네요.
지금 해처리가 많이 늘어나 있기 때문에 5 해처리까지 늘어난 것 같거든요. 6 해처리 멀티까지.
네. 네, 투챔버고요.
아까와 비슷한 빌드를 가는 것 같습니다.
네, 지금 드론이 가스 바로 지으러 가죠. 아, 아니구나.
그쵸. 아 멀티
네.
Hatchery가 너무, 너무 많은데요?
<unintelligible> 와 이렇게 되면은 사실 그 정찰이 되느냐가 중요하겠지만 제 생각에는 홍성준 선수는 지금 멀티를 지으면서 버티기 들어가야 됩니다.
Hatchery 완전 빠방한데요?
이거는 히드라가 한 타이밍 쏟아지기 때문에 타이밍 러시로 잡기는 쉽지가 않아요.
이러면서 하이브 준비합니다.
삼룡이 멀티를 먹으면서 2 1업일 때 치고 나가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지금 테란 업그레이드가 혹시 1, 1업.
이게 지금 테란은 골탱에다가 vessel이라서 그 가스가 많이 소모되는데 사실 이 멀티는 가스가 없거든요.
아, vessel도 나왔어요.
그쵸.
일단 테란은 지금 앞으로 5분은 더 버텨야 돼요. 그냥 버티게 해야 돼요.
네.
터렛 짓고, 뭐, 벙커 잔뜩 짓고, 버텨야 돼요.
네. 테란 종족 고유의 장점을 살려야죠.
네.
버티고 계속 수비하면서 차근차근 이게 어쨌거나 테란이 또 한 방 있기 때문에.
이게 지금 벌처들이 센터를 완전 장악해 주는 상황이면은 다 9시를 가져갈 수 있을 텐데 그런 상황이 아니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미네랄 멀티를 가져가는 것 같아요.
네, 맞아요. 미네랄 멀티라도 일단 가져가야죠.
수비할 공간이 너무 넓어지기 때문에. 그쵸. 수비하기 용이한 지역.
그러면서 네.
그래도 일단, 자, 내려오네요. 내려오네요. 자, 일단 세 번째 멀티 먹는 타이밍에 히드라 내려오는데, 자, 탱크가 좀 멀어요.
이거 이레디스 아 이거 균형이 좋아요.
탱크가 좀 멀어요.
이래대, 이래대,
균형이 좋습니다.
자, 이래대,
네.
균형이 좋아요.
이래대, 이래대시, 이래대시 너무 좋은데요?
저거 이형 균형이 좋아요.
자, 이거 command, 오, 자, 이거 빠져야죠, 빠져야죠.
아 이거 골리앗만 다 잡아주고 빠지면 됩니다. 골리앗만 다 잡아주고 빠지면 돼요.
이거 빠져야죠, 빠져야 되겠는데요? 자, command 1.4, command 1.4.
아 이거 커맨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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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맨드.
안 되죠, 안 되죠, 안 되죠. 아, 진짜, 급해요.
빼야죠, 빼야죠. 이제 빼야죠. 이제 빼야죠.
급해요가 엄청납니다.
아니요, 그래도 지금 김태훈 선수는 2대0을 충분히 보고 있는 거예요. 이미 탱크 사거리 밖에서 골리앗 다 잡아먹었거든요.
네, 맞아요.
자, 골리앗 다 잡아먹었거든요.
탱크 사거리가 안 닿고 있었어요.
이제는 빼면 아 이거 근데 이게 아슬아슬한데 아 김태훈 선수 아 김태훈 선수 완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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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서 또 히드라 또 뒤로 돌아서, 와,
아, 좋죠.
뚫렸는데요. 이러면서
히드라가 퇴합니다,
네.
터렛 깨주면, 터렛 깨주면, 터렛 깨주면 뮤탈리스크 한번 더 괴롭힐 수 있고요.
퇴.
자, 지금
아, 컨트롤 안 해주고 있죠. 네네.
네, 그건 알고 있죠.
네, 홍성준 선수는 병력의 밸런스가 깨졌어요.
그쵸. 지금 이렇게 되면은 저그가 드론을 늘릴 수 있는 한 타이밍을 한 번 더 번 겁니다.
자, 근데 지금 일단 김태훈 선수 본진에서 내려옵니다.
아, 네.
뭐 히드라가
아 근데 멀티 안 찍고 그냥 히드라로 한번 <unintelligible> 하고 있는 거 같네요.
지금 쏟아져 나오죠. 이제 hatchery도 많고요.
자, 지금 하이브 올라가고 있나요?
돈도 많고.
지금 타이밍에 이제?
네, 하이브 올라가고 있습니다. 네.
올라가겠죠.
하이브 올라가고 있어요.
아 올라갔어요. 이렇게 되면 홍성준 선수가 막기가 쉽지가 않을 것 같은데 마인
자, 그래도 지금 히드라 위주의 병력인데 탱크는 지켰거든요.
아 이거 뭐예요?
그래도. 자, 또 하나, 또 vulture 하나가 또 이렇게.
이거
오늘 아까 골리앗 하나, 마린 하나, 이번에는 vulture 하나가 5시를 마비시킵니다.
아 예 마비치네요.
드론도 두 개 잡았고요.
자, 그래서 전투 벌어지죠, 다시.
자 아 이거 위험하거든요.
자, 들어오는데요.
이거 위험해요. 이거 위험해요.
들어오는데요. 자, 이레데 한번, 이레데 또 있어요.
마인이 너무 없어서.
자, 이거 뮤탈만 막으면 버틸 수 있는데요.
아, 이거는 이렇게
뮤탈만 막으면
아 이거는 뛰었어요. 이거 소모전 하면은 김태훈 선수가 훨씬 좋습니다.
네, 소모전 해도 저그가 좋거든요, 지금
훨씬
저거 좋거든요.
이러면.
좋죠.
저거 좋은데, 아, 자, 그래도 막아내요.
멀티가 엄청 많기 때문에.
일단 막아내면.
네.
일단 막아내요.
아 그러나 이건 어쩔 수 없고
막아냈죠. 막아냈죠. Command 안 깨졌기 때문에 7시 돌릴 수 있어요.
이게 근데 막아도 막은 게 아니거든요, 사실. 근데 계속 늦춰주는 게 지금 김태훈 선수가 원하는 대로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계속.
막아도 막은 게 아니고
자, 지금 5시는 마비되어 있거든요.
그쵸.
아, 그렇죠.
5시 마비되어 있는 상태에서,
아 그래도 이런 구식의 공격을 김태훈 선수는 최소 2 번, 3 번은 막아야 돼 아니 홍성준 선수는 2 번, 3 번은 막아야 됩니다.
네. 막아야 됩니다.
오.
막아야 됩니다. 와, 뭐죠?
아 좋아요.
야, 이거 대단하지 않나요? 병력 한 기가 제일 잘 싸워요.
<laughs>
한 기일 때 빛나는 선수예요.
그쵸.
네, 홍성준 선수 혹시 솔로?
<laughs>
<laughs>
뭐죠, 이 드립은?
이거는 뭐죠?
<laughs>
네, 망한 드립입니다.
아까도, 예, 그쵸. 마린 한 기가 딱 가가지고 이제 견제를 해주는 모습이나 뭐 이렇게 정찰관 병력이 잘 해주지만, 아, 지금 상황이 너무 안 좋아요, 지금. 저그는 문어발식 멀티죠, 지금.
아 지금 모래바지 멀티 게다가 해처리가 많기 때문에 드론 한 타이밍만 찍어줘도 충분히 올 수 있거든요.
네. 지금 이쪽 셋이 있는 드론 이런 거는 가야죠, 이제. 다시 쪽으로.
옮겨도 되죠. 예.
네.
바글바글합니다.
인구수가 오히려 지금 저그가 20 정도가 많은 상황이어서 defiler 이렇게 되면은 이제
자, defiler 나오고요.
울트라 나오면 되죠, 이제. 소떼, 소떼.
저글링과 울트라 쪽으로 전환을 해줄 가능성이 높은데
그렇죠.
가스가 없어가지고요. 뭐 일단 옷가스 돌릴 돈은 있는데, 자, 좀 제 본진 삼룡이 또 hatchery 또 늘리고 있고요.
이거 지금 저그가 그대로 시간이 가면 5 가스가 되기 때문에 그 가스 병력 물량을 테란이 감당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네. 네.
왜냐면
아, 일단 투하물이 빵빵하고요. 네.
테란은 가스 멀티를 못 가져온 상황이어서.
아, 테란은 사실 이렇게 버티면서 가스 멀티를 6시 쪽에 가면서 좀 dropship이나 이런 걸로 좀 흔들어줄 필요가 있어요.
오, 마인.
지금 가죠.
지금 가고 있죠. 아 근데 방어
아, dropship 좋아요. Dropship 좋아요. Dropship 변수
아.
네.
만들어줘야 됩니다. Dropship 좋아요.
5시보다는 3시라든지 9시 이쪽 뒤쪽에, 네네.
그쵸.
이거는 피해를 못 주더라도 흔들어야 됩니다.
맞아요. 네네. 그러면서 같이
네. 너무 정직하게 너무 정직하게
자, 너무 정직한데요? 조합이 너무 특이하게, 자, 여기서 또 한 기씩 왔어요.
어.
벌골탱.
<laughs>
벌골탱. 네네.
자, 벌골탱. 자, 근데 전과가 대단한데요? 전과가 대단하지 않나요?
이게 조합이 좋은 게 이게 탱크만 터지면 어디 가나요?
자, 또, 안 깨지고, 자, 과연 한 방, 네, 와, 전과.
어디 아 못 데려가네요. 못 잡았어요.
자, 일단, 자, dropship은, 네.
<unintelligible> 보통 이 타이밍에는 아
그래서 여기도 피해를 줬어요. 드론이 많이 잡혔죠.
저 또 뭐죠?
좋네요. 일단 좋아요.
또 뭐가 왔다 간 거죠?
벌처가 왔다 갔어요.
벌처가 왔다 갔죠?
네.
홍성준 선수, 네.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해주면서 홍성준 선수는 6시 멀티 쪽으로 조금 이렇게 그렇죠, 그렇죠.
아 근데
이거, 이렇게 시간 많이 버티고 있어요.
이제는 뮤탈을 그만 찍어야 되는 타이밍이 왔거든요. 이건 가스 낭비입니다. 이미
자, 뮤탈리스크가, 자, 1회 녹아요. 녹아요. 1회 녹고 있어요. 자, 잘 못 빼준 모습이고요. 지금 뮤탈이 01업 방위업인데, 지금 메카닉이 2업이거든요?
지금 뮤탈리스크 업그레이드 계속 많이 찍어줬네요.
지금 울트라가 안 올라갔죠?
그쵸. 아직 울트라하기 쪼끔 부담 한 타이밍을 벌고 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네.
러커 저글링 디파일러라 한 타이밍을 벌 가능성이 높아서 왜냐면 테란의 타이밍 러시가 좀 부담스러울 수 있거든요.
네.
울트라리스크 가면. 그쵸.
지금 테란이 인구가 125네요.
지금
아직까지는 계속 좀 타격 입었기 때문에. 그렇죠. 이제 6시를 가져가면서 테란도 이러면은 4멀티인데
할만하죠?
홍성준 선수는 지금 벌처가 진짜 부지런하게 움직여야 됩니다. 마인을 심어서 시야 확보해 주고 병력 이동 막아주고 시간 끌어주고 이렇게 하면서 버텨야 됩니다.
그렇죠. 제가 봤을 때 홍성준 선수는 지금 불리한 상황에서 자신의 최선의 할 수 있는 플레이를 해주고 있는 것 같아요.
좋아요. 너무, 너무, 너무 잘하고 있거든요?
그쵸. 그쵸.
지금 command 근데 약간 잘못 내린 것 같죠?
약간 잘못된 것 같은데
네.
괜찮아요.
이렇게 되면 김태훈 선수는 지금 자원이 쪼끔 많이 남거든요.
이거 축적했다가 한 방에 울트라
<unintelligible> 찍으려고
근데 메카닉 상대로,
올라가요.
아.
올라가요.
메카닉 상대로 울트라가 좋은 선택은 아니라고 보거든요. 저는 개인적으로.
저는 좋은 선택은 아니라 보는 게 울트라를 많이 섞어 그러니까 조합을 잘하면 괜찮은데 울트라의 비중이 너무 높아지게 되면은 오히려 그건 테란에게 좋은 상황이기 때문에
네.
제 생각엔 지금 김태훈 선수가 해 주는 거는 멀티를 늘려가면서 그 테란이 진출할 때 약간 드랍을 해 주거나 그런 식으로 흔들어 주면서 시간을 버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버티기 모드 완전히.
네, 지금 테란이 이미 인구수가 140, 150까지 왔으면 테란은 뭐 거의 그때부터 무적이거든요?
그쵸. 이 지금 이제 화력에서는 오히려 테란이 앞선 타이밍이 왔죠.
지금 타이밍 약간 좀 김태훈 선수가 위험한데요.
지금 lurker 저글링 한 타이밍 러커와 저글링으로 시간을 벌고 그다음에 울트라로 갈 것 같습니다.
네, 자, 일단 돈은 김태훈 선수 많아요. 축적도 많이 돼 있고, 해처리도 많아서 뭐 병력 순환은 좋겠는데, 근데 테란이 나오지 않고 계속 자리만 앉아
네.
지금 테란이 업그레이드가 공이 어떻게
있으면서 거의 이제 풀업 다 돌리고 있어요. 3위업까지
네네.
와 공중가면 지금 붙일 타이밍 못 가겠거든요.
됐거든요. 엄청, 엄청 세거든요. 근데 이제 히드라 위주 업그레이드 했다 보니까 울트라를 하더라도 울트라가 공업이 안 돼 있을 거거든요.
그쵸. 이게 전투를 잘 못하 이거 골리앗.
이거 마인 밟으면 안 되는데요. 네.
밟죠, 밟죠?
자, 히드라, 히드라, 히드라. 오!
아, 이게 뭐 이거 뭐죠?
자, snowball, snowball.
Overlord 같이 다녀야죠.
자, 지금 김영건 선수가 Great Spire 갔는지 한번 확인해달라 하거든요. 안 갔어요.
안 갔어요, 네.
안 갔습니다.
아, 안 가요. 사실 지금 골리앗 위주의 병력에게 그레이트 스파이어가 그렇게 좋은 편이 아닐 수 있어요.
네. 그레이트 Spire는 좀, 그쵸, 그쵸. 가디언은 안 좋죠.
예, 가스를 많이 먹기 때문에 가필패라는 말이
지금, 예, 해설진들에게 문매를 맞은 것 같고요, 김영건 선수. <laughs>
몸매가 아니라
아, 그런 뜻은 아니었는데, 네.
지금 Great Spire가 웬 말이냐?
그런 뜻이 아니고 지금 아 근데 저거 가스가 많기 때문에
자, 그래도 Sunken Colony 이렇게 띄엄띄엄 배치한 거는 굉장히 좋아요. 마치 토스가 photon cannon
그쵸. 지금 타이밍은
드랍하죠.
배치하듯이.
드랍입니다. 드랍.
네, 드랍이죠.
네, 이게 손이 되나요? 지금 이렇게 drop하기에도 이미 골리앗도 많고 turret도 많이 지어놔가지고.
지금은 drop을 수비할 때 들어가는 게 아니라 테란이 진출할 때 들어가 줘야 합니다. 병력이 공백이 생길 때.
그렇죠.
지금은 드랍을 보는 게 없어요.
아니면은 이제 mechanic 상대로는 Overlord에 실어서 같이 drop하면서 Defiler 내리면서 Dark Swarm 펼치고 이렇게도 많이 싸우거든요.
근데 mine 위치도 좋고, 이건 내리면
근데
일단은 그냥 들어가나요?
이거는 자살행위예요.
약간 자살행위 같아 보이는데요.
이건 자살행위입니다.
자, 이게 어떻게 들어가냐 볼까요? 자, 봅니다. 자, Dark Swarm 못 폈고요.
어허.
자, 녹았어요.
마인에 이거 막으면은 약간
병력 녹아요. 병력 녹아요. 자, 완전, 자, 그래도, 자,
근데 좋아요, 좋아요. 그래도 좋아요.
아, 그래도 좋아요.
Swarm, Dark Swarm, Dark Swarm.
아, 다크섬 터졌네요.
Swarm 위치. 자,
터졌네요.
Dark Swarm 쳐야죠, Dark Swarm 쳐야죠.
swarm이,
이렇게 걸어도 됐죠. 아, 이렇게 되면 결국 좋은 선택이 되는 거죠.
자, 6시 드네요.
네, 멀티를 줄였기 때문에 그러면 좋은 선택이 되는 거죠.
그래도 드늘어냅니다. 자, 네, 자, Mine. 일단 6시 1차 방어진은 밀어내는데 성공합니다. 김태훈 선수.
일단 이
이거 command 깨면은
자, command 깨면, command는 깨지죠.
네.
Command, command,
아, command
깨지죠,
command 센터.
깨져야 돼요.
깨지죠. 네.
Comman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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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mmand 깨집니다.
command 깨져야 돼요.
김태훈 선수 잘하는데요.
이렇게 되면은 예, 이게 좋은 선택이 되네요, drop을 하는 게.
네. 그리고 이러면서 아까 그 울트라가 그렇게 좋지 않은 선택을 했지만 제 생각은 좀 달라요. 이제 울트라 저글링 Defiler 지금 돈이 많기 때문에 갖춰질 수 있거든요, 충분히.
자, 일단 구름.
지금 그리고
자, Dark Swarm은 펼쳤는데 뭔가, Dark Swarm 안으로 뭔가 안 가나요? 자, 지금 내려오는데,
센터에서 내려오고 있죠. 내려오고 있죠.
자, 일단 Zergling Hydra.
아, 이거 막기 쉽지 않을 것 같아요. 이게
자, Zergling Hydra가 내려오는데, 자, 탱크가 진영은 굉장히 좋습니다. 자, full up 탱크.
네, 좋아요, 좋아요.
자, 사기
좋은데
저그가 바꿔주기만 해야 되거든요.
full up 탱크.
저그가 바꿔주기만 해야 되거든요.
자, 일단 6, 아래쪽 정리됐고요. 자, 이거는, 야, 언덕 탱크 진짜 세네요.
업그레이드가 그 테란 병력 업그레이드 굉장히 잘 돼 있기 때문에
자, 밑으로 또 공략을 하는데, 자, 어우, 자, mine의 Dark Swarm을 mine으로 막아냈어요. 와, 이거는 또 막아냅니다. 인구수 거의 똑같아졌어요.
자, 지금 상인동님께서 댓글로 김명운식 퀸 가져야 됩니다 하고 있죠.
나쁘지 않은 선택입니다. 킹도 굉장히 좋은 게 지금 골리앗이 좀 지상병력 위주의 병력 구성하다 보니까 골리앗을 뽑기가 쉽지가 않아서 가스가 없어서 퀸이 진짜 최고의 선택이 될 수 있죠.
네, 퀸이 탱크를 잡을 수 있거든요. 네, 그렇죠. 이것도 한 타이밍 역 뮤탈 찍을 수도 있고요.
그쵸.
아, 역뮤탈이요. 그거 어디서 많이 보던 금기어 같은 거 아닌가요, 역뮤?
<laughs>
그러면서 6시 쪽을 다시 치고 있는데 일단 멀티 놓고 지금
자, 이제 테란 나가요. 테란 나가요.
아,
테란 나가요.
자,
이거는 마지막 한
이거 테란이
스캔
방입니다.
좋은 타이밍이에요. 네.
마지막 한 방이에요.
찍었거든요. 자, 병력 소모했다는 거 느꼈다는 거예요.
네, 마지막 한 방이지.
자.
그쵸.
진영 먼저 시즈 모드 했는데 들어가면 안 되거든요.
이거 들어가면 안 되죠?
근데
저그는 지금 들어가면 안
들어가면
싸워줄 필요
되거든요.
안 되죠?
없죠. 저는 싸워줄 필요는 없는데.
자, 회전으로 되나요? 아니면, 지금 돈이 너무 많은데 지금 김태훈 선수 뭔가 울트라 뽑고 있나요?
아, 이거 뮤탈이나 울트라 찍는데
라바가, 자, 울트라 나오나요? 자, 이제 울트라가 왔죠?
울트라 나오나요? 울트라인가요?
자, 6시에서 병력도 올라가면 6시에 올라오는 거 뭐죠? 자, 히드라.
아, 히드라, 히드라. 이거 울트라 같아요, 울트라.
이거 과연 좀 길죠? larva 타임이? 지금 생산 타임이 긴 것 같은데 울트라일 것 같은데.
네.
자, 울트라가 과연 어떻게 깨어나느냐?
아,
아, 아니에요.
아, 이거나요.
히드라네요.
아니에요.
저글링이고.
아직
네.
자원이 꽤 되는데 업그레이드를
울트라 찍을 타임이 아니라는 건가요?
기다리고 있나요? 지금 됐을 타임이거든요, 이제.
자, 지금 저글링 업그레이드 어떻게 되죠? 저글링 업그레이드가, 저글링 공업이 없어요.
거의 풀업에
자,
공업이 아예 없네요.
병력 이렇게 싸우면 안 되는데요. 자, 일단은,
아, 그러나
아, 근데
자, Dark Swarm.
그래도 회전력으로, 네, 회전력으로 싸워주면 됩니다.
괜찮아요. 김태훈 선수 괜찮아요. 그래도 이거에 소모만 이렇게 해주면, 네.
소모만 해주면 됩니다.
자, Dark Swarm 한 번 더 들어가야 될 것 같거든요.
소모만 해주면 돼요.
일단, 야, 자, 테란 진짜 세요.
아, defensive 좋죠.
풀업 테란 진짜, 진짜 셉니다.
아, 이게 테란이 지금 해줄 수 있는 최선의 플랜이라는 게 센터를 잡고 9시, 아, 그쵸, 9시로 가져가고 있죠?
자, 지금 울트라 찍은 것 같아요. 지금 가스가 급격하게 떨어졌거든요.
그쵸.
네.
다 없어졌죠?
자, 나와있어요.
울트라 나왔어요. 드디어.
나와있어요. 근데 공업이 안 돼 있는 울트라예요.
아,
그래도,
그렇게 제가 노래를 불렀는데 드디어 나왔습니다.
이게 지금 골리앗이 없기 때문에 오버를 태워서 울트라스크를 떨어뜨리는 플레이를 하면은 승리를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전투에서.
지금 공업이 안 돼 있죠.
자, 일단 울트라 이동속도 업그레이드랑 딱지 업은 되어 있는 것 같고요.
방어구는 네, 다 되어 있어요.
네. 흔히 말하는 껍데기 업그레이드는 됐죠.
네, 딱딱합니다, 이제.
테란은 센터를 먹으면서 11시 쪽으로 라인을 그으려고 하는 것 같고, 근데 저그는 그것을 막아야겠죠?
자, 일단 11시 쪽에 vulture 또 두 기, 이런 걸로 또 괴롭히고 있고요. 자, 지금 센터 움직임 볼까요? 김태훈 선수 센터 병력 움직임.
아, 알고 있어요.
아, 이런 거 좋아요. 이런 거 좋아요.
알고 있어요. 9시 쪽 알고 있어요.
이런 거 좋아요. 9시 알고 있네요.
이렇게 되면은 테란이 또 움직여야 되거든요. 그쵸. 이렇게 빼지기 때문에 라인을 후퇴할 수밖에 없습니다.
네.
자, 이런 병력 소모는 김태훈 선수 입장에선 너무 잘하고 있는 플레이예요.
훨씬 좋죠.
자, 대규모 내려옵니다.
근데 히드라도 아, 그리고
내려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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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울트라.
아, 울트라
아, 울트라 손 빼요, 손 빼.
울트라, 와!
됐어요. 아, 게다가 마인이 없어요.
아, 울트라 너무 많아요, 너무 많아요.
울트라. 자,
마인이 없어요.
이거도 밀립니다, 밀려요.
이거는,
마인이 하나도 없어요.
아, 너무 많죠?
야, 마인도 없고, 자, 9시로 갑니다.
아, 마인이 하나도 없어서 이거는 9시
9시로 갑니다. 자, 울트라 뽑으니까
아, 역시 너무
테란 다시 줘야 돼요.
인구수가 200이 됐어요, 저그가.
많이 저그가
인구수가 2배 차이가 납니다.
자, 이거 일부러 이랬던 건가요?
축적된 자원의 힘으로 밀고 있어요, 지금.
GG.
아, GG입니다, GG.
GG.
아, 역시 이 축적된 자원의 힘으로 한 번에 울트라가 나오면서.
오, 진짜 세네요, 울트라.
그러니까
울트라리스크가 게임을 끝냈죠, 그냥.
울트라가 좋죠. bionic이나 메카닉이나 다.
진짜 세네요.
일단 뭐 몸빵이 너무 세니까 뭐 방금 그리고 마인도 없었잖아요.
네,
마인이 하나도 없던 게 그대로 그냥 뮤탈리스크가 달라붙었죠.
그 히드라가 9시 쪽으로 가는 움직임을 보여주면서 테란의 그 응축된 병력을 좀 이렇게 분산시켜 놓은 게,
그리고 그쵸.
그렇죠.
네, 아주 완벽한 공략 포인트인 것 같아요.
아, 정말 이번 경기는 운영을 잘한 것 같고 홍성준 선수도 근데 대처가 나쁘지 않고 좀 잘 따라왔어요. 근데 결국에는 이제 꾸준히 3멀티, 4멀티를 견제하면서 늦춰주고 그리고 소모하면서 효율적으로 좀 김태훈 선수가 잘 싸워준 것 같습니다.
잘 따라왔죠. 그리고 김태훈 선수가 적절한 타이밍에 6 시를 드랍으로 날려준 게 테란이 선택권을 어쩔 수 없이 센터를 진출하게 강요를 하면서 운영적으로 유리하게 끌고 갔던 것 같아요.
어, 네.
그렇죠, 네.